다음은 이소, 이세종경제 권오주기자님과 이야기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세종에프엠 정보센터 구팔구에 함께하신 권오주기자 소개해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이세종경제 권오주기자입니다.
지난주에 이어서 이렇게 또 뵙게 돼서 반갑습니다.
네, 반갑습니다.
오늘은 어떤 소식 들고 오셨나요?
오늘은 그 세종시에 그 바네스 에프씨라고 축구단에 대해서 어 좀 구단주가 갑자기 뭐 사망하면서 어 해체 위기가 됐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좀, 좀 알려드리려고 나왔습니다.
네. 예, 간단하게 내용 좀 브리핑 해주시죠.
그 어, 세종 바네스FC 축구단이 어, 올 일월에 창성이 됐는데 어, 그 투자, 투자를 하기로 했던 모 구단주가 아니, 뭐 투자자가 갑자기 심장마비로 어, 사망하면서 어, 해체 위기가 지금 놓여 있어서 좀 안타까운 마음에 왜 그런 일이 생겼는지 또 그런 일이 발생했는지 예, 이런 거에 대해서 좀 우리 시민들한테 좀 알려주고 싶고 또 어떻게 하면 우리 세종시 하나뿐인 세종시 남자 축구단이 프로축구단이죠.
네. 네. 예. 예, 예. 네. 네.
단이 다시 활성화를 할 수 있을지 또 그거에 대해서 어, 또 얘기하고 싶어서 나왔습니다.
예. 예, 예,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 세종 바네스 축구단은 그 지금 자본주 투자자가 없기 때문에 지금 지도자와 선수들이 지금 훈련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말씀해 주시죠. 내용. 지금 말씀하신 걸로 들은 걸로는 그 구단주가 투자를 이제 더 이상 안 한다.
음.
출자만 해놓고 대표사 사임하고 이제 다 없는 상태 활동인 거죠. 직원들도, 직원들은 있나요?
네, 그렇죠. 직원들도 이제 창단 열흘 만에 집단 사퇴를 합니다.
네. 네.
왜냐하면 뭐, 어, 구단주가 돈도 없고 또 약속도 잘 이행을 안 한다.
네.
그래서 창단 십 일 전에 이제 집단 사퇴를 하면서
그러면 처음에 주주는 어떤 분들이었나요?
주주는 그 이제 그 위에 경기도 지방에서 이런 스포츠 센터라든지 뭐 엔터테인먼트라든지 이런 것들을 운영하시는 사람들이 모여서 어, 법인을 만들어서 구단주로 어, 활동을 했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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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일부 얘기로는 그 블록체인 뭐 가상화폐 쪽에 어, 참여하신 분이 투자했다는 이야기가 있어요. 그래서 이제 그 자본의 건전성에 대해서 논란이 있었던 것 같은데 어떤가요?
음. 그게 지금 문제가 됐던 게 그 바네스 이제 세종 바네스FC 축구단인데 명칭이요.
네.
그 투자자가 아, 십억을 투자로 하기로 했던 투자자가 그 코인 회사를 갖고 있어요. 근데 그게 바네스 코인이에요.
예, 예. 예.
그, 그러면서 그 코인 회사가 좀 불투명하고 또 우리 국내에서는 활동하는 게 별로 없다.
네. 네.
뭐 외국에서 코인을 상장을 갖고 있지만 거래가 미약하다.
예.
한 시, 뭐 연간 뭐 한 몇만 원 정도, 십몇만 원 정도밖에 그 거래가 안 되기 때문에 좀 사기성이 좀 농후하지 않느냐 이런 식으로 이제 얘기가 되면서 그 구단주가 투자
네. 그럼 예, 여기에서 지금 주주는 이제 돈을 더 이상 안 내기로 했고 설립이 안 된 상태고 어, 직원들은 사퇴를 해서 끝났고 그러면 여기에 선수로 참가하기로 했었던 선수들이 좀 피해를 보는 상황이겠네요.
그렇죠.
선수들 상황 어떤가요?
어, 지금 선수들이 약 한 이십오 명 정도 되고요.
예, 예.
그리고 이제 지도자들, 코치, 뭐 감독에서 한 오 명 정도가 같이 어, 일부는 세종시에 이제 어, 숙소를 마련해서 같이 지금 지금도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네. 예.
이게 왜 활동을 할 수밖에 없는 이유는 뭐냐면, 아, 전국에 열일곱 개 시도 지자체에 그 축구단이 있는데 미리 벌써 일월 달부터 어, 리그별로 다 짜여 있습니다.
예.
그게.
예.
예, 그래서 뭐 일주일에 토요일 일요일로 해서 뭐 경기가 예, 예, 한 번 정도는 해야 되고 의무적으로.
경기가 이루어지고 있군요. 예.
그리고 일 년에 서른일곱 번의 경기를 해야 돼요.
예.
리그를.
이게 사부 리그라고 그랬죠?
사부 리그죠. 예, 예.
사부 리그 비교해 보면 우리 조기 축구의 수준 정도보다 좀 더 윗단계다. 뭐 너무 네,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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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존감이 자격감이 되나요?
그렇게 얘기하면 지금 서, 선수분들이 <laughs> 조금 그렇고, 에, 쉽게 해서 이제, 어, 프로축구는 맞습니다.
예.
프로축구는 맞는데 지금 우리가 알고 있는 일 부 리그, 이 부 리그는 아니지만 또 가능성이 다분히 있는 분들인데 좀 어떤 기회가 좀 놓쳐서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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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축, 축구의 열정을 가지고 있고 메이저로 일부 리그에 진출하고 싶은 분들이 직장을 다니면서 예.
그렇죠. 직장을 다니면서 어, 또 같이 이제 활동을 하는 거죠. 그래서 어떻게 보면 어떤 분들은 뭐 직장 동호회 아니냐 했는데, 아, 그 정도는 수준을 좀 뛰어넘어서 사실 프로축구 선수와 기량을 겨뤄도 될 만큼 되면서도 어떻게 보면 직장을 갖고 있는 거죠.
예. 예. 예, 예, 예. 뭐 생계 유지가 될 수가 없으니까 그 활동으로 지금 현재 예.
예. 그렇죠. 예. 왜냐하면 연봉 계약이나 이런 걸 보니까 이제 그 우리 세종시에 연구를 둬서 지금 계약한 거를 내용을 보니까 한 다섯 명 정도만 의무적으로 대한체육회의 규정에 의해서 보면 다섯 명 정도는 연봉 계약을 의무적으로 해야 돼요.
그러면 이 축구단이 정상화 되려면은 뭐 투자자가 필요한 건가요? 아니면은 시의회나 시에서의 관심이 필요한 건가요?
지금 저 세종 바네스 에프씨가 세종시 연고를 두면서 세종시에서도 한 이억 정도 연간 운영비를 지원할 계획으로 돼 있었어요.
예. 네. 네.
그래서 이번 이제 그 투자자가 사망하면서 이제 그거를 지금 해지했다고 지금 얘기를 들었거든요.
예. 네.
그래서 지금은 어, 시급한 거는 투자자죠. 왜냐하면 예.
투자자를 유치해야 되네요, 누군가가.
근데 그 투자가 어떤 투자냐가 중요하잖아요. 근데
권오주기자님이 좀 투자자 좀 유치해 주셔도 될 것 같은데.
글쎄, 저, 저, 저도 저도 그래서 아니 그래서 이제 그 세종에 좀 좋은 기업들이 있으면 좀 투자를 좀 이렇게 해줬으면 하는 바람도 있는데 대부분의 예.
<laughs> 인맥도 많으시고. <laughs> 예. 예. 투자자 투자를 하고 싶은 분들은 어떻게 해야 되나요?
그러니까 그거 이제 직접 이제 그 감독이라든지 지도자들 또 어, 선수들 뭐 이렇게 찾아가면 더 좋지 않겠느냐 직접.
어디로 연락해야 되는 건가요? 예.
왜냐하면 중간에 예.
고정 그 연습구장은 있나요?
지금 조촌에 있는 그 세종시가 그 연고지 계약하면서 어, 어, 축구장을 그 임대 임대 임대는 아니 임대가 아니라 정용 구장으로 시간별로 이렇게 사용할 수 있게끔 할, 예, 할당을 받은 거로.
네네. 예. 어, 할당을 받은 거네요. 예.
예, 그래서
그래도 세종시에서는 조금 협조가 좀 된 거네요.
아, 그렇죠. 처음에 어, 창단할 때는 세종시가 좀 적극적으로 아주 많이 협조를 해주고, 왜냐하면 저 여자 축구 우리 스포츠 토토토 여자 축구팀이 지금 활동을 하고 있잖아요.
예. 네. 네.
그러니까 보면 전국에서도 뭐 상위권에 짐해 있고, 또 우리가 이제 보면은 남자 축구에 비해서 여자 축구가 피파 랭킹도 사실 상당히 좋아요, 사실은. 그러다 보니까 여자 축구팀은 벌써 십 년이 넘었죠.
네, 네, 네.
이천십일 년도 창단해서 지금도 아주 왕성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예.
그래서, 그래서 우리 남자 축구팀도 좀 여자 축구팀처럼 또 왕성하게 좀 활동을 했으면 그런 바람입니다, 사실은.
예, 예. 네. 시청자분들, 청취자분들은 잘 모르실 텐데 세종에도 프로축구 구단이 있는 거네요.
있는 거죠. 아, 네.
있고 사부 리그지만 그리고 열, 축구에 대한 열정이 넘치시고 직장 생활을 해가시면서 프로 지금도 경기를 하고 있는 상황인 거고요.
지금도 경기를 하고 있습니다.
다음에 선수 한번 이렇게 모시고 나올 수 있는 계기가 되면은 같이 이야기 나누면 더 좋을 것 같네요.
근데 이 방송을 마치고 나서 다시 한번 확인해야 되겠지만 존치 여부가 <laughs> 존치 여부가 예, 계속 유지를 할 수 있는지.
네네. <laughs> 그때까지.
지금 뭐 조만 어, 얼마 전에 소식을 들은 거는 선수들도 어떻게 됐건 간에 이 의욕도 많이 잃고 또 투자를 하고 스폰을 한다는 분들 많이 왔다가 다시 가고 뭐 이런 상황들이 계속 반복되다 보니까 선수들로서 지도자로서는 위축될 수밖에 없죠.
예. 의욕을 좀 많이 잃었겠네요. 예. 음.
예, 근데 이게 이제 궁금한 게 사실 시민들 이런 게 있는 것 같아요.
네.
저희 취재를 하다 보니까 아, 과연 일부 우리 축구팀 일부 이부 리그 축구 선수들처럼 연봉을 많이 받는 거 아니냐, 그 연봉을 시에서 해주는 거 아니냐, 아니면 어떤 기업에서 어차피 해주고 있는 거 아니냐, 프로축구가 창, 음, 창단되기 전에.
예, 예. 네. 예, 예. 예, 예. 네. 예.
근데 지금 음, 대한체육회에서 보면 정관을 보니까 에, 다섯 명 정도만 의무적으로 연봉 계약을 하게끔 돼 있고 나머지는 수당을 지급하게끔 돼 있어요, 선수들을.
네. 네네네.
근데 수당 지급이 얼마냐면 한 지금 고-, 어, 저희 취재할 때는 한 오십만 원 정도를 지급해 놓은 거로 돼 있어요. 그러면 우리가 일반적으로 오십만 원 가지고 어떻게 생활을 하고 어떻게 할 수가 있느냐.
음.
이건 뭐 프로축구가 아니고 진짜 아까 말씀하신 것처럼 동네 조기축구 아니냐.
그렇죠. 네.
뭐 이렇게들 생각할 수 있는데, 예, 예, 그분들한테는 어, 사부 리그라도 기회를 일, 이부로 갈 수 있는 기회를 주어준 것만 해도 상당히 감사하게 생각하더라고요.
인- 어떤 본인의 어려서부터 축구를 하고 싶었던 소망이 있었고 로망인데 그런 일들이 다양한 형태로 이루어지는 공간들이 되어야죠. 대한민국에서.
그렇죠. 그래서 지금 우리 세종 시민들이나 또 주위에 그 투자나 스폰을 어, 하고 싶은 분들은 좀 그분들 지금 지도자나 선수분들의 열정을 좀 보고, 예.
예. 예. 네네네.
근데 이게 어, 보면 우리가 알고 있는 것처럼 연봉이 뭐 몇억, 몇십억 이런 게 아니기 때문에 선수들이 기본적으로 활동할 수 있는 금액, 그러니까 그거를 뭐 여기서 얘기해도 되나 모르겠지만 한 월 한 오천 정도면 그 지도자분들하고 또 선수분들이 어, 운동하고 참여하는데 큰 부담이 없, 없다고 하더라고요.
네네네. 네네. 네. 네. 권 기자님 시간이 다 됐어요.
아, 그래요? <laughs> 벌써 다 됐어요?
<laughs> 예.
아, 할 말이 많은데.
예.
<laughs>
예. 또 준비해서 이야기하도록 하겠습니다. 어쨌든 시민 여러분들께서 그 바네스 에프씨에 대해서 관심을 좀 가지시고 좀 월 오천만 원 정도 들어간다는데 후원자분들이 나타나든가 투자자가 나타나면 어떨까 싶습니다.
네.
좀 많이 좀 해주셨으면 하고요. 아쉽지만 여기서 마무리해야 될 것 같은데요. 뭐 한마디 더 하시겠습니까?
뭐 하여튼 그 세종시에 세종시가 생기면서 각종 스포츠 여러 군데서 아직 부족한 점이 많아 보여요. 사실 신도시고 또 학교라든지 여러 가지 차원에서 구장이라든지, 그래서 세종시의 스포츠를 좋아하는 모든 분들이 마음 편하게 스포츠를 할 수, 활동도 하고 또 눈으로 구경할 수 있는 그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습니다.
예, 예. 아우, 감사합니다, 기자님.
네, 감사합니다.
오늘 권 기자님이 신청하신 문희옥의 평양시행 들으면서 다음 이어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나는 나밖에 모르고 너는 너밖에 모르고 그래서 우리는 똑같은 길을 걷지 평행선. 나는 나밖에 몰랐지. 너는 너밖에 몰랐지. 그래서 우리는 만날 수 없는 거야. 평행선. 아직 사랑하고 있는데 서로 바라보고 싶은데 나는 다가서지 못하고 다른 길을 가고 있어. 우리 서로 다시 만날 수 없는가. 만날 수 없는가. 캄캄한 미로를 헤매이네. 우리 서로 사랑할 수는 없는가. 할 수는 없는가. 끝없는 평행선, 평행선 걷고 있네.